이제 저거를 막 죽음의 요람을 대부분 싫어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 이거 몇 번만 사이클 제대로 알 수 있으면은 저거 저 무슨 맵이냐, 그 아우리엘 나오는 맵 있잖아요. 잘못된 전쟁. 그 맵만큼 할만해요. 조금만 해보면은 어렵지 않아요, 맵이. 그거 트럭 터져도 터지면은 지연 돼봤자 1분이고 막 이러니까 너무 부담 안 가져도 돼요. 금방 나옵니다. 어차피 왔다 갔다 하는 데가 시간이 걸려서 조금 그렇지.
광물이 더 있어야 돼.
트럭 생각보다 쉽게 안 터져요. 병력만 잘 끄면은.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당신이 관심 가질 만한 거래가 하나 있습니다. 아몬이 타소니스의 옛 철로를 이용해 뭔가 미심쩍은 메비우스 화물을 운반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열차를 파괴해달라는 의뢰를 받았는데 제겐 그럴 인력이 없습니다. 당신이라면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 어떠십니까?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부족해.
일부러 옆에 틈 만들고 있어요. 혹시 테란이면은 저기다가 저거 지을 거예요. 캐논 광자포 좀 지어주고 막아야죠. 핵 못 쏘게. 또 핵 맞으면 속 쓰릴 것 같아. 정찰 한번 하고 옵시다. 프로토스면은 용기병 먼저 준비해야 되고, 테란이면은 불멸자 먼저 준비하고 봐가면서 할게요.
적 프로토스 확인.
프로토스네요.
단단히 준비하라.
불멸자 준비하겠습니다.
보호막 과충전 준비 완료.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일단 멀티는 타이커스 먹을 거 신나게 먹어도 상관없으니까 먼저 깨라고 하고, 전 어차피 빨리 못 먹습니다. 초반에 불멸자 3개 이상 빨리 뽑아놔야 첫 번째 열차 막는데 도움 주고 이러기 때문에 초반에 깨는 건 맡겨놓고 저는 막는데 집중할게요.
적이 우릴 공격해온다.
일단 소환부터 해야 돼.
정면으로 맞서자.
광물이 부족해.
이러고 다음에 정찰기 나오면은 뭐 할 말 없지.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그때 용기병 바로 다시 가야죠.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아, 얘도 이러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왜 이래 요새 얘네들. 요새 타이커스 다 이러네. 계속 열차만 오면은 야가가지고 지들만 안에 짓고 이러네 계속. 아니, 서순 좀 지킵시다. 서순.
목표를 포착했습니다.
서순이 없어서 진짜.
저 열차가 목적지에 도달하기 전에 날려버리십시오.
눈 크게 떠라. 적이 살아있다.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왜 이렇게 그럴까요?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아니, 서순이 없어.
광물이 더 필요해.
이게 당연하면 안 되는 거예요.
동맹이 전투 중이야.
지들 서순은 지켜야지. 이건 양심 문제야 진짜.
적이 우릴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단이 똑같이 맞이해줘라.
서순 안 지키면은 도와줄 사람도 안 도와줍니다. 이러면 계속.
주 목표 파괴. 좋았어.
이거 어차피 내가 깨고 할 수 있는 건데.
광물이 모자라.
저거 좀 안 하면 안 돼? 그만 뽑아, 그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일단 파수기가 나오는 거 보니까 로공토스인 것 같거든요. 맞춰서 좀 준비할게요. 관문을 좀 더 지어야겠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몸빵을 서야겠네요 그래도.
영원히 섬기리라.
이런 열차는 보통은 그냥 터는 걸 권하지만 이 열차들은 싹 불태워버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영원히 섬기리라.
아니다, 소용돌이는 하면 안 되겠네요. 소용돌이 했다가 난리 날 것 같아, 잘못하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저는 이제 친구들하고 할 때 놀리는 거 아니면은 제가 왼쪽이면
우리 아빠는 꼭 그거 연구하더라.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왼쪽 먹고 오른쪽이면 제가 오른쪽 먹습니다.
대상을 제압했다.
친구들이나 할 짓을 이러고 있으니까 매너 문제야 진짜 이거.
우리의 임무는 영원히
적을 감지했다. 기사단이여, 맞설 준비를 하라.
영원한 영광을 위하여. 오샬라스 시에 임무를 마치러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의 임무는 끝이 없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옵저버 나오고 검은 이거 어떻게 나오려나?
울가라 마나카.
거신 나오려나? 파괴자 나오려나?
광물이 부족.
열차가 옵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탈선시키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이사비
좋았어.
호화가 춤을 추리라.
진짜 마인드 뽑았네 벌써.
울가라 마나카이.
업그레이드 끝.
오셀로번 나가신다. 다 비켜. 이거면 충분해.
핵 연구했나?
부름에 응하리라.
했네.
광물이 부족해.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몇 개야 그러면은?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열차를 잡고 싶다면 신속하게 움직이십시오.
주 목표 파괴.
그래, 당연히 그랬겠지.
심판을 받으리라.
부름에 응하리라. 우리의 임무는
60 곱하기 12.
네 존재가 느껴진다.
DPS 1200쯤 나오는 건가?
적에게 은폐된 유닛이 있다. 탐지가 필요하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네 존재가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운명은 결정됐다. 네 존재가 느껴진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보호막 가동.
정말 고맙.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열차 두 대가 동시에 들어옵니다. 공격을 한층 더 강화할 시간입니다.
지금 잘못 본 게 아니면은 저게 나왔던 것 같은데, 정찰기가. 잘못 봤나?
저들의 열차 중 절반 정도를 파괴했습니다.
아, 비켜 좀. 비켜, 비키라고 이씨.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부름에 응하리라. 호화가 춤을 추리라.
맞네. 제대로 봤네.
광물이 부족해.
업그레이드 돼 있으니까 연구 따로 안 해놔도 지금 상대할 수 있을 거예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물론 죽겠지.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천국의 악마들 맛이 어때?
영원한 영광을 위하여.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오샤라스 시에
사업 이 정도는 해보자.
호화가 명령 울자라 마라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부름에 응하리라.
곧 풀업 되겠네요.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영원히 섬기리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아, 못 들어가게 하는 거 봐, 씨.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연구 끝났어. 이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영원한 영광을 위하여.
못 들어가게 하는 거 좀 봐. 아, 진짜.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도 널려 있는데 말이야.
빡빡하네.
영원한 영광을 위하여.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자, 준비하십시오. 어디 한번 요란하게 저 열차를 파괴해 보시죠.
어디가?
영원한 영광을 위하여.
연구 완료.
긴급 보호막 활성화.
고맙다, 꼬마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이 업그레이드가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당연한 일이지. 일단은 적의 계획을 무산시켰다.
그래 그래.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불멸자 몇 개야? 세 줄 딱 넘었네.
네 존재가 느껴진다. 승리를 향해 전진하라.
자, 다음 거 미리 막으러 가 있을게요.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저기까지 밀 이유가 없는데 말이지.
부름에 오샬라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우린 하나. 내 목숨을 라이어에.
오샬라스 시에 울야라 마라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 주자고.
이제 이러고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오샬라스 시에
보급품이 꽉 찼어. 어택 땅으로 고고!
파괴자 한 두 마리만 있었어도 나올 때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시가 언제든 좋습니다.
이미 다 뽑았네 근데.
태양 포격 준비 완료.
연구 완료.
보호막 과충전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 중이야.
한번 막으라고 하고 봅시다. 어떻게 막나. 궁금해요.
주 목표 파괴.
저도 어차피
잘했다.
해봐야 되는 거라서 이거를.
목표가 달아나는 걸 막았다.
저는 이제 열차맵에서 타이커스로 로공을 막은 적이 없어요 지금.
울야라 마라카.
빼고 나오자마자 끝난 것 같은데 보니까
부름에 응하리라.
그냥 수류탄 던지고 다 훔치는구나.
호화가 춤을 추리라.
아래쪽 선로의 열차를 제거하면 의뢰인이 추가 살해를 하겠다고 합니다.
확실히 데미지는 빡빡하네요.
당신이 열차를 처리하면 아몬은 열을 받을 테고 전 행복할 테고.
혼자서 깨기 힘들어.
누이 좋고 매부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우리가 힘을 합하면 그 무엇도 우리에게서 달아날 수 없다.
잘하셨습니다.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심판을 받으리라. 사비 승리를 향해 전진하라.
끝났네요 이제. 나오는 거는 뭐
적이 감지되었다. 방어를 준비하라.
그냥 태양 포격 써버리고 눌러버리면 되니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드라이브나 좀 할까?
영원히 섬기리라.
아 그래, 킬딸 하고 싶으면 킬딸 해라. 저러고 누구 죽어나가도 책임 안 집니다.
드라이브나 좀 할까?
영원히 섬기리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다음에 여기 나올 거 막으라고 하고 막을 거 예상하고 저는 올라간 건데, 이러면 저쪽이 움직이는 게 맞죠.
우리의 임무는 사비
기동성 때문에.
승리를 오샤라스
바로바로 막으려면 이게 맞는 거지.
우리의 임무는 끝이 없다.
지금쯤 놈들의 창고가 바닥을 드러냈을 겁니다. 제거해야 할 열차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무슨 말이 필요하겠어? 나가신다. 다 비켜.
주 목표 파괴.
GG.
작별 인사는 했나 모르겠네.
<laughs> 계약을 모두 이행했군요. 함께 일하게 되어 영광이었습니다.
진짜 멀티 저렇게 하도 먹으면은 저거 빡쳐가지고 팀킬하는 사람 무조건 있을 것 같아. 저짓 하자마자.